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아니, 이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이 끝났는데.
네, 분명히 아주 큰 호재인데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뉴욕 증시가 크게 하락하고 특히 나스닥은 무려 2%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저도 서울경제신문이 헤드라인만 보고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네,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이 좋은 소식에도 시장이 왜 이렇게 얼어붙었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런 날이야말로 시장의 표면 아래에 있는 진짜 동력을 읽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이게 하락세가 더 크게 맞았는데요. 다우랑 S&P 500도 한 1.6% 넘게 떨어졌는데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2.29%나 폭락했더라고요.
네, 낙폭이 상당했죠.
특히 독자님들 관심 많으실 뭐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다 떨어지고 테슬라는 무려 6.6% 넘게 빠졌어요.
거의 급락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기자님, 이게 역대 최장인 43일 만에 셧다운이 끝난 건데 왜 이렇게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걸까요, 도대체?
이걸 이해하려면 시장의 속성을 먼저 좀 봐야 하는데요. 바로 선반영이라는 개념입니다.
아, 선반영이요?
네. 시장은 이미 임시 예산안이 상원을 통과할 때부터 뭐랄까, 아, 셧다운은 곧 끝나겠구나 하는 그 기대감을
아, 그 기대감을 이미 다 반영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가격에 전부 다 녹여냈다는 분석이죠.
아하, 이미 다 계산에 들어있었다.
그렇죠. 그래서 막상 대통령 서명이 딱 나오고 공식 발표가 났을 때는 더 이상 새로운 호재가 아니었던 겁니다. 주가를 더 올릴 힘이 없었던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셧다운 해소는 이미 뭐 다들 예상했던 거라 큰 영향이 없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딱 그겁니다.
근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이 2% 넘는 폭락이 설명이 좀 안 되는데요. 그럼 그날 시장을 이렇게 공포에 떨게 한 진짜 원인은 다른 데 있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진짜 원인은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연준 인사들의 입이었습니다.
아, 연준의 발언.
네, 시장이 기대했던 거랑은 전혀 다른 그런 매파적인 발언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아, 그래서 금리 전망도 크게 흔들렸군요. 제가 보니까 CME FedWatch 데이터 있잖아요.
네네, 페드워치요.
채권 시장 트레이더들이 연준의 다음 행보를 어떻게 예측하는지 보여주는 그 지표요. 12월에 금리가 동결될 확률이 바로 전날에는 37% 정도였는데 이게 하루 만에 48%까지 거의 10%포인트 넘게 그냥 수직 상승을 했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특히 긴축을 선호하는 소위 매파 인사들의 발언이 아주 결정적이었죠. 예를 들면 베스 해맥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노동시장이 침체로 갈 확률이 높지 않다고 말했는데
그 말은 즉 경제가 아직 튼튼하니까 굳이 금리 내릴 필요 없다. 이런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아예 추가 완화 여지가 제한적이다. 이렇게 딱 못을 박아버렸고요.
아, 시장은 이제 슬슬 연말 산타랠리 같은 걸 기대하고 있었을 텐데 연준이 제대로 찬물을 끼얹은 거군요.
네, 아직 인플레이션이랑 싸움 안 끝났으니까 너무 앞서가지 마라. 이런 경고를 아주 명확하게 보낸 셈이죠.
금리 인하라는 파티를 기대했던 투자 심리가 그냥 순식간에 얼어붙으면서 매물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다. 연준 발언이 핵심이었군요. 근데 기자님, 좀 궁금한 게 그날 유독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같은 AI 관련주들이 더 크게 빠졌단 말이죠.
네, 맞아요. 유독 기술주 낙폭이 컸죠.
이건 그냥 금리 문제만은 아닌 것 같은데 기사에서 다른 이유도 좀 언급하고 있나요?
예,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여기에는 AI 거품론이라는 또 다른 불안 심리가 좀 작용했다고 볼 수 있어요.
아, AI 거품론이요?
네, 일단 연준 발언 때문에 시장 전체가 불안해지니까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뭘 팔았을까요?
아, 그동안 제일 많이 올랐던 것도요?
그렇죠. 가장 많이 올랐고 그래서 valuation 부담이 제일 컸던 AI 관련주부터 일단 팔고 보자는 심리가 터져 나온 겁니다. 시장의 불안감이 가장 약한 고리부터 건드린 거죠.
그렇군요.
여기에 뭐 미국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많이 늘어서 유가도 반등을 못한 것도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키는데 한몫했고요. 결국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그런 것 같아요. 셧다운 같은 어떤 큰 정치적 드라마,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그런 뉴스보다 연준 위원들의 말 한마디, 그 미묘한 신호가 자금의 흐름을 바꾸는 데는 훨씬 더 강력하다는 점이죠.
정말 그렇네요. 정치적 소음은 이미 다 가격에 녹아 있었고.
네. 하지만 금리 인하 파티가 끝날지도 모른다는 그 속삭임 하나가 시장 전체를 얼어붙게 만든 겁니다. 독자님께서는 지금 눈에 보이는 정치적 헤드라인과 또 보이지 않는 이런 경제적 신호 중에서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시장을 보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